아, 음. 오이, 오이는 사 보내셨나? 따서 보내셨나? 잘 모르겠습니다. 떡, 가래떡, 시금치, 멸치, 네, 그리고 기다리던 들기름. 평창에, 평창에 아는 분한테 어, 들깨를 구입해서 강원도 진부에 있는 방앗간에서 짜셨다고 합니다. 들기름만 보내달라고 했는데 부모님의 마음, 이 영상을 빌어서 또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들기름이 떨어져서 제가 사랑하는 생협 자연드림에 주문을 했어요. 들기름 떨어졌다고 전화 한번 드렸더니 아니, 저렇게 준비를 해서 보내셨네요. 아, 냉장고 정리하다 보니까 지금 예, 냉장고를 이 칸막이를 젖혀서 이렇게 놓으면 훨씬 더 많이 공간을 활용하게끔, 또 필요할 땐 이렇게 분리해서 사용하게끔, 예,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여름 이도 냉장고에 넣어야죠. 아버지는 제가 유튜브를 하는 줄 모르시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렇게 적으셨겠죠. 그래서 저는 화답하는 의미로 이렇게 적습니다. 택배를 정리하고 나면 월드콘을 드셔야 된다라는 기본적인 상식은 알고들 계시죠? 예. 여러분, 뭐니 뭐니 해도요, 뭐니 뭐니 해도 월드콘입니다. 음.
음, 어우, 달어. 점점 시간이 흐를수록 이런 아이스크림이 달게 느껴지죠. 예전엔 단맛이 좋아서 어렸을 때 먹었지만 이제는 그 달게 먹었던 아이스크림의 기억 때문에 아이스크림을 찾아요. 근데 몇 번 먹으면 어, 왜 이렇게 달지? 입맛이 좀 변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점점 좀 덜 달고 그러나 음식 본연의 맛이 살아있는, 음, 그렇게 어떤 식품의 기호가 바뀌는 것 같아요. 먹고서 냉수 한 잔 딱 마시면 해결이 되는 게 요즘 이제 제 나이. 여러분, 뭐니뭐니해도 뭐니뭐니해도 월드콘. 오늘도 우리 정의현티비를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점심 먹었나? 안 먹었지?
어, 아직은.
어. 그 지금 사무실에 있나?
어, 아니, 바깥에 나와 있어.
어. 아, 저 기름을 지금 짜놨거든?
어.
그래서 너무 뜨, 뜨거워서 내일 보낼까 이러는데.
음, 기름을 짰다고?
응.
어, 기름을 짜면, 짜서,
아주, 아주 그 평창에서 구입해 왔는데, 그 아빠 친구한테.
음,
아, 그, 아주 깨가 고소한 냄새가 나는 게 기름이 좋더라고.
음, 음, 음,
그래서 내일 부치면 모레 도착, 모레 토요일 날 애들도 있고 이럴 거 아니야. 모레.
음, 토요일에 배송하지? 어, 그렇게 보내면 되겠네.
응, 내일 부치려고.
어, 그, 뭐, 두 병?
아, 큰 거 한 병하고 조그만 거 한 병하고.
어, 아, 음, 그럼 얼마나 들었어?
아니, 기름 많어. 아니, 그 뭐, 아들한테 돈 받겠나, 맨날 그, 누룽지 보내주는데.
아, 알겠어. 일단 보내주세요.
어.
아, 내일 보내시는 걸로 알고 있을게요.
그래, 그렇게 알고, 응, 어, 어, 어.
예, 알겠어요.
그래, 어, 안고.
예.